리프팅 흘러요. 옆으로 흐르고 바닥 찍고 다시 리프팅 또 흘러요. 이렇게 쭉 흘러요. 자, 대각선, 대각선.
여기가 대각선.
오케이, 오케이.
대각선에서 이렇게, 이렇게 흘러거든요.
아, 오케이. 쌉 가능. 쏘리, 웜 안 써요, 웜? 갑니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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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디? 거기에요? 오순이 비거리 왜 이렇게 높아, 근데? 갑시다. <laughs> 비, 비거리 왜 이렇게 높아? 이런 시그드 영팔오 합사. 와, 좋아. 여기 나온다, 나온다. 나와, 기다리세요. 나와, 나와. 와, 무색 보십시오. 기가 막히다. 아, 무색이, 와, 들어가도 다 보여. 무색, 개쩔. 갑시다. 아, 너무 멀어요. 포인트 여러분들 육십 미터예요. 포인트 육십 미터. 육십오 미터 던져갖고 오 미터 딱 그 폴링 바이트나 아니면 그 오 미터 딱 해야 되는데, 아, 개빡세네. 아,
여기 말고 또 어디 저기 저는 너무 멀다.
아, 안 돼요. 저기 팔십 미터, 팔십 미터 저기는. <laughs> 팔십 미터는 안 돼.
여기 오른쪽 저편에도 있잖아.
어, 저기, 저, 예, 예, 저, 저 흰색 부표 대각선, 빨간 등대 쪽으로.
저거 같이 괜찮아요, 저거?
밧줄 비벼야죠, 뭐. 프리리그나 이런 걸로. 여기 일단 해보고, 지금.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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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씨. 메탈 쓰게요, 메탈.
아티, 요피시 오빠 별풍선 세 개 사랑해요.
아, 아, 오징어인가? 아, 승우님만 입질 계속 받으시. 또 왔어요? <laughs> 아니, 잠깐만. 또 왔대요, 여러분들. 오징어인가? 아, 아, 미치겠다.
아,
<laughs> 미치겠네. 아, 이게 원래 제가 이렇게 잡아야 되는 거거든요. 아, 오징어에 역시 힘빨인가?
이쪽으로 오세요.
아니, 아니, 아니요. 제가 싹 가능, 저는 싹 가능. 자, 다시 또 이제. 가능해, 가능해.
너무 작아. 작은 데만 있어요.
아, 안 되는데. 오징어 써야 되나? 어, 뭐야, 놀래미, 놀래미 새끼가 나오네? <laughs> 뭐야, 여기 놀, 놀래미가 나와. 아, 숭, 웜의 사나이 승우님이 이렇게 오징어를 쓰다니, 생미끼를. 아, 뭐야, 이거. 하, 밀렸나, 조금? 안 되는데? 평정심을 되찾고.
아, 왜, 아, 왜, 왜, 왜 이렇게 입, 웜은 입질이 없지?
예, 입질 없는 게, 근데 입질 해도요, 너무 머니까 끝맛이 나더라고요.
왔어요! 히트! 아, 왔습니다. 물고 있어서. 으아, 왔어요. 왔습니다. 아, 근데 왜 사이즈가 왜 이렇게, 이 공들인 거에 비해서 사이즈가 멀리서 나오나? 오! 뭐야? 광어인가? 광, 광어의 느낌인가, 이거? 왜 이렇게, 아, 왜 이렇게 가만히 오지? 삼식인가? 왔어요. 왔습니다. 이런 스지그헤드 왔어요. 뭐가 이렇게 빡세. 아, 아, 방생 이상인데 무조건. 아, 놀래미인가 이것도? 광, 아우, 뭐야 이거. 왔어요. 아, 아, 우럭 같아. 우럭인데 그닥 커! 그닥 커! 검은 우럭. 아, 졸라 멀리서 나오네, 씨. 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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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자, 지게대 한 마리 왔습니다. 왔어요. 검은 우럭. 에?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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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 돼. 빨리 해야 돼. 물살 세지고 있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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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저기 진짜 많은가 보다. 일단 kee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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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eep. 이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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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육, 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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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육, 이십육, 이십육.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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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힘드네, 씨. 한 마리 잡고, 한 마리 잡고 퍼지겠는데, 이거? 리필 확인.
작은 걸로만 고생할 것 같아요.
과연. 아, 일단 포인트가 이제 물이 세져서 일단 포기. 그리고 이, 요 포인트 하고, 이제 구멍치기, 구멍치기 돌입. 아, 여기 다시 하고, 프리 리그을 하던지 자리를 한번 이동하고, 어, 잠깐만, 배가 저 코앞에 있네. 저기, 저기 가야 되겠다. 야, 백코인이 배가 지금 한, 한 십오 미터, 이십 미터 앞에 떠 있거든? 저긴가 보다, 포인트. 지금 물이. 저기, 저기 던져야 되겠다. 요거 하고, 이동. 지금 낚싯대 조심하세요, 낚싯대. 부러지니까. 배, 배 뒤로 던져야 되겠다. 입질. 아, 숏 바이트. 와, 숭어, 보, 입질, 입질. 아우, 숏 바이트. 아. 아.
아, 이거 너무, 이거 너무,
가벼워요? <laughs> 입질. 왔어요. 왔습니다. 아, 왔어요. 아, 숏 바이트 두 번에 한 번, 한 번 왔다. 아, 빨리 가면 돼, 여기. 밧줄 있어. 아, 왔어요. 두 번째 우럭. 아.
으아, 으아, 물이 너무, 아, 크다 커가 아니고, 이런 젠장할 왔습니다. <laughs> 이런 젠장. 아씨. 아, 짜증나네, 이거. 졸라 힘들게 꺼냈는데. 아, 이 그지 같은 거 이런 점배기가 나와버리네. 아, 방생. 아이. 에이, 젠장. 에이. 다시, 다시. 바닥 찍었어요. 감사합니다. 입질! 아우! 아. 십이 호 프리 리그. 막 비벼 볼게요, 여러분들. 라인 막 비비면서 그냥 막 입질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그냥 내, 그냥 묶음.
입질! 왔어요! 아, 왔습니다. 아. 아. 야, 이, 아, 빠졌어! 아! 아! 빠졌어. 아, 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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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진짜 오늘 왜 이러냐. 아, 미치겠다, 오늘. 빠졌어. 아니, 근데 오징어 입질 안 오고 왜 웜에 이렇게 입질 오지? 아, 뭐야? 웜이 잘렸어요. 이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러분들? 뭐지? 웜을 물고 있었나? 아니, 웜이, 아니, 연기력이 아니고, 아니, 눈이 있으면 보십시오. <laughs> 웜이 이렇게 됐다고요. 아. 아이씨. 이거 뭐야? 누가 써? 근데 진짜 제가 겨울에는 몇 번 사 먹었는데, 어, 이 아삭아삭하고 식감이 좋습니다. 숭어가. 네, 괜찮아요. 입질! 왔어요! 왔습니다. 아, 후킹하고 왔어요. 야, 이게 웜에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 자, 아, 우럭이 왔습니다. 왔어요. 야, 확실히 꼴뚜기인가? 으아, 으아, 방생 이상이에요. 크다 커! 크다 커! 크, 크, 안 큰가? 아, 그래도 방생 이상. 아, 왔습니다. 우럭이. 아, 이건 방생 해줘야 되겠다, 근데. 사이즈가 이십 한 사 정도는 될 것 같은데, 어, 이십 한 사, 오 정도 되는데, 이건 방생하겠습니다. 아, 왔어요. 왔습니다. 우럭. 야, 웜에, 웜에 잘 나온단 말이야. 저도 좀만 해보고, 오징어를 한번 넣어볼게요. 아, 이 큰 놈이 있을 텐데, 여기 분명히.
숭어를 한 마리 캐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입니다. 숭어 새끼 한 마리 잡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숭어 새끼 사이즈 좋아요. 자, 한 번만, 한 번만 더 흘려보고 다른 자리 한번 갑시다.
그 지금
저 파라 입질 왔어요. 왔습니다. 아, 아우 씨. 아, 오징어 물고 나오는 우럭인데, 아휴. 다른, 다른 포인트 한번 가봐야 되나? 아, 으쌰. 조류가, 조류가 세니까. 어이, 뭐야, 뭐, 삼켰는데, 그냥? 아, 이, 이런 사이즈가 오징어를 먹고 나옵니다. 게 먹었네, 게. 새우도 먹고, 게도 먹고, 다 처먹었네, 이 새끼. 어, 막 게, 게 들어있고 막 난리도 아니야. 아, 방생하겠습니다, 여러분. 자리 한번 옮기, 옮길게요. 입질! 왔어요. 왔습니다. 씨, 왔어요. 아. <laughs> 아, 옮겨야 되겠다. 아, 사이즈가 여기가, 아, 이런가 봐요. 아, 왔습니다. 왔어요. 아, 이, 이 새끼 이거. 얼마나인지 한번 봅시다. 아, 이 새끼. 아. 뭐야, 우럭이야? <laughs> 아, 오징어만한 게 나왔습니다. 아, 이 세상에. 세상에나. 이러니까 쇼파이트가 나지. 아. 이렇습니다, 현실은. 아, 구멍치기 갑시다. 안 되겠네. 너는 내 귀여워서 봐준다. 방생. 아, 지만한 걸 먹으려고, 이 댐빈. 해봅시다. 바닥은 잘 찍어요. 십오 뽕돌인데, 입질. 아우, 쇼. 아우, 씨. 아, 이거 팔 센티미터야, 우럭도? 입질. 아! 다 에럭인가? 볼링 중. 바닥 찍었어요. 자, 리프팅. 흘러요. 옆으로 흐르고, 바닥 찍고, 다시 리프팅. 또 흘러요. 이렇게 쭉 흘러요. 조류가 있기 때문에. 풀어주고, 바닥 찍고, 자, 이제 입질 올 거예요. 손이 여기 한번 담가보세요.
아버님 일주일 자 많이 와요.
아, 저기도 많이 와요?
근데 에러기
안 걸려요?
에러기가 에러.
이제 안 무나? 안 무나 이제? 눈치 깠나? 저건 먹으면 안 돼 얘들아, 이건가? 아, 근데 오늘 에러, 에러 많다. 우와, 왔어요! 야, 그렇지! 이러다가 하나씩 큰 게 나온다니까. 왔어요. 왔습니다. 와, 그렇지. 아, 왔어. <laughs> 여러분들, 이거라고. 아, 뭐야 이거. 어, 아, 으아. 그렇지. 아, 아, 에러만 있을 수 없지. 이런 게 나와줘야지. 아, 왔어, 왔어, 왔어. 횟감, 횟감. 아, 그렇지. 야, 와, 이거 아니겠습니까? 사이즈. 쓰리, 투, 원. 으아. 아, 이거 아니겠어, 이거. 아, 이렇게 에럭만 있을 수 없지. 응? 바로 이 맛 아닙니까, 여러분들? 야, 횟감이 왔습니다. 왔어요. 이 열심히 한 자에 이런 우럭이 왔습니다. 아, 아, 이거 아니겠습니까? 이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오징어를 탐한, 어? 이게 에럭이 아니, 요런 애들이 섞여 있다는 거죠. 십 센티미터도 나오고, 십오 센티미터 나오고, 이십 센티미터 나오고, 이십오 센티미터 나오고, 삼십 센티미터 나오고, 삼십오 센티미터 나오는 이런, 이런 곳입니다, 여기. 아, 삼십이? 삼십이, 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삼십이, 삼? 삼십이? 아무튼 키핑하고 오겠습니다. 이렇게 한, 한, 입질! 왔어요! 왔습니다. 아. 아. 이게 이렇게 안 나올 때는 다시, 다시 이렇게 흘려야 돼. 아, 왔어요. 사이즈는, 어, 한, 어, 일단 이십에서 이십오 정도? 좀 조류가 세가지고 가늠이 안 되네, 이게. 아, 이십 정도가 되겠네요. 이렇게 우럭이 중구난방이에요. 팔 센티미터 우럭, 뭐, 이십 센티미터 우럭, 삼십 센티미터 우럭. 중구난방이기 때문에 일단은 어초가 느낌이 있으면 계속 그냥 노려보겠습니다. 이십 정도 되겠, 이십, 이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겠네요. 이십이 센티미터 우럭 방생하겠습니다. 캐스팅은 좀 힘도 들고 비거리도 잘 나오고 해야 되니까 구멍치기 왔다 갔다 하면서. 그리고 이게 입질이 와도 계속 하면 계속 나오거든요. 한 구멍에서 막 오셔갖고 구멍치기 꼭 하시고요. 아, 너무 오늘 사이즈 좋은 게 안 나와서 좀 아쉽지만 아무튼 또 아쉬움이 있으면 다음이 있는 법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일단 오늘 좌대 방송 여기까지 하고, 자, 방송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 사, 삼, 이, 일. See you again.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고요. 더 많은 루어낚시 영상은 비밀낚시광을 검색해주세요. 감사합니다.